안녕하세요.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 오늘 월간 보급 시간입니다. 네, 월간 보급. 작업은 못하고 있는데 보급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아, 이번에도 역시 네, 저를 스폰해주시는, 네, 저를 도와주시는 마스터베이스에서 네, 보급품이 도착했고요. 이번 보급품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 알파로메오 155 V6 TI 마티니 버전입니다. 네, 이거 예거마이스터 버전은 하나 만들었었는데, 이 마티니 버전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파츠가 요런 햇빛 가리기 같은 것도 있고요. 네, 조금 달랐어요. 이 버전마다. 뒤에 머플러도 이건 하나네요. 그때 제가 만들었던 그 예거마이스터 팀 거는 머플러가 이 쌍이었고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올라왔었거든요. 조금씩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다음은 또 네, <laughs> 알파로메오입니다. 네, 이것도 보면 또 동일한 것 같지만 이건 또 이제 머플러가 그때 제가 만들었던 예거마이스터 팀이랑 동일합니다. 동일하지만 또 마티니랑은 많이 다르죠. 스커트라든지 백밀러의 모양이라든지 휠 모양도 다르고요. 스포일러도 다릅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뭐 똑같은 차량을 네, 뭐 이렇게 하진 않았네요. 여기도 다르고요, 분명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아유, 없네요. 네, 타미야. 네, 이게 레온인가요? 레온이라고 읽으면 되나요? 레온 CVSTOS AMG. 네. 이거는 저는 예, 그전 버전은 만들었습니다. 그전 버전 만들었었는데 이게 또 여러분 아시겠지만 타미야가 잘하는 겁니다. 일반 버전은 그냥 일반으로 내고 갑자기 똑같은 차량인데 데칼이 바뀌어서 나오죠? 그럼 보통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 카토그라프 데칼을 넣어서 네, 또 이렇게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카토그라프 데칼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유명한 이태리 데칼 회사고요. 이태리? 네, 이탈리아. 이 사람들 참 데칼 품질 좋죠. 그래서 데칼을 넣어서 이렇게 자기네 키트이랑 합본을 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꽤 있습니다. 네, 타미야에서 이런 거 자주 하는 거예요. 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세 대가 보급이 왔고요. 지금 작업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업을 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 작업을 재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작업 재개를 할 테니까요. 계속 앞으로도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도 열심히 작업해서 좋은 콘텐츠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보급해주신 마스터베이스 대표님께 또 감사 말씀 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